식사하셨어요?
네. 11시 반 했어요. 아저씨 지금 몸살이 난 것 같아요.
예?
왜 났는지 모르겠지만.
괜찮아요?
온몸이 쑤시고요.
네.
머리가 아프고.
<laughs>
근데 제가 이번에 오후만 되면 뭐랄까 정신이 혼미해진다 그래야 되나?
네. 정신이?
오후만 되면.
피로가 온다는 거지?
그치, 피로죠?
응.
그게 계속 오더라고요.
응. 아직 몸이 덜 좋아졌으니까.
근데 이 머리통이 아파 죽겠어요.
두통 아직 지금 있어요?
지금 오늘 없었는데 오늘 생겼어요.
오늘? 오늘 생겼어요?
자고 났는데 머리가 막 아픈 거예요. 어제부터 몸이 쑤시고 막 아프더라고요. 몸살 난 것처럼. 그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머리까지 막 아프고.
그럴수록 관리 받아야 돼요.
눈도 아프고.
관리 받으면 또 멀쩡해져요, 바로.
어깨도 아프고.
피로도 있다는 거지.
피곤이 아주.
목은? 목 통증은?
목 통증은 있긴 있는데 전에보다 많이 없죠.
거의 없죠?
네.
어깨도?
네, 없었는데 지금 오늘 이렇게 생긴 거예요.
살짝?
살짝 오는 거예요, 막.
예.
그 편두통 올 때 쪼여오는 증상 있잖아요.
예.
그게 오고 있어요, 지금. 내 온몸에.
그래도 요즘엔 좀 살만했죠? 목하고 어깨 안 아파서.
예.
허리는?
근데, 예, 허리는 아파요. 엉덩이하고.
허리가 아프다고?
그러니까 허리가 엉덩이랑 같이 아픈 것 같아요.
그 아래쪽이 하고?
네.
엉덩이가?
엉덩이 계속 너무 아파요.
요즘에 또?
옛날에는 앉아있을 때만 아팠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번에는 그냥 계속 쑤셔요. 뭐가 이렇게. 무슨 뭐라 그러지? 아리는 거.
그러니까는 쑤시는 거지.
쑤시는 건지 찌르는 거, 찌르는 게 아니고 막 뭐가 이렇게 누르듯이 뭔가 나를 그게 나 눌러요.
그러니까 지긋하게 계속 아프죠.
한 부분을. 한 부분을 누르면서 아프면서 그게 이렇게 약간 타고 올라오면서 이쪽 허리 있잖아요. 여기까지 타고 올라와요.
엉덩이 바로 그 위까지가 아프죠. 아직 그 라인 덜 좋아졌지?
그래가지고 제가 그 갱년기 그 열나는 증상이 좀 하루에 한두 번 이렇게 없었었는데 이게 다시 생기는 거예요.
응.
하루에 막 네다섯 번씩 열이 또 막 확 올라오고 땀이 쫙 나는 거 있잖아요. 그 증상이 갱년기 증상이 지금 그런 게 오면서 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laughs>
완전 불면증은 아닌데 잠이 잘 안 와. 그리고 자꾸 깨 중간에.
예. 잠이 질이 없지.
네.
잠 자는 게 질이 없지.
네. 낮에는 막 열나고.
아직 몸이
하루에 한 대여섯 번씩.
대여섯 번씩.
네. 이 열이 있잖아요.
완전 관리받으면 또 사라져요, 그게.
열이 펄펄 끓었다가 땀까지 막 났다가 또 가라앉아요. 그러다 또 그러고 그냥 자기 맘대로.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
자기 맘대로.
왜 그런 어떤 원인이 있는 건 아니고요.
몸이 아직 덜 좋아져 그래요. 덜 좋아졌기 때문에 아직 조금 있잖아요. 가끔씩 왔다 갔다 해요. 그래도 옛날보다는 그래도 지금 관리받은 여수는 3주 됐죠? 3주 됐어요.
맞 3주.
근데 3주 됐는데 그 증상이 언제 얼마 안 됐죠?
네.
그렇죠. 한 2주까지는 멀쩡했지.
네.
<laughs> 그리고 3주째부터 거의
완전 피곤에 쪄서 오후만 되면 사람이요 완전히 뭐 정신이 몽롱해져가지고.
그 사모님 있잖아. 지금 제가 얘기했잖아요. 혈액순환이 되는 게 그게 혈액순환이 있잖아. 아직은 많이 막혔기 때문에 그 한번 관리하잖아요. 혈액순환이 되는 게 잘 되는 시기가 2주밖에 안 된다는 거지. 그 2주 뒤부터는 조금 순환이 또 안 되기 시작하니까 이 순환이 이 몸이가 많이 좋아졌더라면 그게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멀쩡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아직은 있잖아요. 몸이 안 좋아지니까 안 좋으니까 한번 관리하면 그 혈액순환이 되잖아요. 그게 2주밖에 유지 안 돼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있잖아요. 심한 사람들은 다 제가 있잖아요. 2주에 한 번씩 관리받게 하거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근데 지금 3주 됐으니까 조금 힘든데 그게 또 관리받으면 또 멀쩡해져요. 그래서 점점 더 좋아지면 3주 한 달 이렇게 오래 가는 거지.
내 이 피부가 왜 이렇게 이상하게 건조해졌지?
사모님 원래 피부가 건조하지 무슨.
갑자기?
몸이 안 좋으니까.
이 지금 발하고
배는 따뜻해졌죠?
뭐 따뜻할 때 있고 차가울 때도 있고 그래요. 목하고 같이. 오늘 아침에 되니까 목도 엄청 차갑더라고.
차갑다는 건 그래요? 그러니까 봐요. 순환.
그냥 사람이 막 추운 거예요, 막 그냥.
예, 순환 안 되니까.
이유 없이 막 그냥 으슬으슬 춥다 그러나? 그런 그죠, 몸살기지, 몸살.
몸살기. 예, 순환이 안 되니까.
그래서 막 이렇게 그냥 누워서 자고 싶은데.
아직은. 식사는 어때요?
밥은 소화는 잘 돼요.
소화는 잘 되고 소화불량도 없고. 가슴은 어때? 답답한 게.
그건 괜찮아요.
그건 이제 괜찮죠.
열은 나는데 답답하진 않아요.
답답하진 않죠.
열만 나요, 열만.
답답함은 없죠 이제는?
응.
가슴 답답한 느낌.
근데 제가 이번 주에 보니까 부어요. 내가 다시 부어요.
그러니까 얘가 순환이 2주 동안 잘 되고 2주 뒤부터는 서서히 순환이 안 되기 시작한다는 거지.
어, 그런가요?
예, 그래. 또
사람들이 나보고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냐고 자꾸 그래요.
붓는다는 거는 몸에 배물이 빠져야 할 게 안 빠지고 하니까 바로바로 빠질 게 안 빠지고 하니까 그대로 배물이 쌓이면서 붓는 거거든요.
어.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지금도 부은 것 같지 않아요?
좀 부었지.
살짝 부었죠. 살짝. 그리고 관리 받으면 또 사라지는데
사람이 몸이 부으니까 무거운, 내가 느끼기에는 무겁더라고.
순환이 안 되니까.
이 몸이 무거워.
순환 안 되면 힘이 없죠. 순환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몸에 있잖아. 그러니까 쉽게 말해 노폐물로 쌓이겠지만 영양 공급도 안 된다는 거예요. 영양 공급이 안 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 열량이 안 나오면 사람이 무거워져요. 몸이 뜨거워져야 그 순환 잘 돼갖고 그게 가벼운 이 힘이 있으니까 가벼운 느낌 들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차가울수록 부을수록 몸은 무거울 수밖에 없어요. 똑같이. 봐요. 3주를 아직 지탱 못하죠. 오늘 그것도 관리받으면 한 3주는 지탱할 거예요, 이제는. 오늘 관리받으면. 아드님은 저번에 관리받고 처음으로 관리받자마자 몸이 가벼운 느낌을 들었다는데.
물어.
옛날에는 허리가 있잖아요.
요새 자꾸만 자기가 다운되는 그 증상이 온다고 그 말만 들었어.
그저께 관리받았잖아요.
엊그저께 받고는 못 만났고요. 받기 전에.
아들도 있잖아요. 3주 됐거든. 3주 때 그게 예, 이번에 3주잖아.
아, 맞아. 이번에 3주예요.
2주 동안에 괜찮았대요.
아,
사모님처럼 있어요. 세 번째 주 만에 힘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자꾸 힘 떨어진다고 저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자기가 그거는 좀 괜찮아졌었는데 다시 그런다고.
그러니까 2주밖에 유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번에 관리받고도 틀려질 거예요.
그 전에는 허리가 아프다 그랬나? 허리 아파 죽는다고 또 지랄이야.
그러니까 엊그저께 물어보니까 옛날에는 허리가 옛날 아팠다가 있잖아요.
허리 괜찮대요? 어,
그래서 멀쩡했다가 갑자기 확 아파왔잖아.
어,
확 아파오고 이렇게 이 굴곡이 심했거든요. 아플 때는 확 아프고 그게 또 근데 멀쩡하다가 확 아프고 그런데 지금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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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계속 아프대요?
꾸준하게 아프대요. 그러니까 확 올라가는 거 아니고 중간 라인에서 있잖아요.
아, 통증이 계속 있나 보다.
통증은 있는데 꾸준하게 아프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픈데 견딜만 하대요. 허리가. 옛날에는 아예 못 견딜 정도지만 지금은 견딜만 한 거지 조금. <laughs> 그러니까 똑같이.